반갑습니다, 여러분. 부기팍입니다. 사실 저는 SNS를 인생의 낭비라고 생각했던 사람인데요. 하지만 제대로 하고 있는 지금은 SNS를 인생의 가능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오늘 영상을 이해하신다면 훨씬 빠르게 낭비하는 SNS에서 가능성의 SNS 영역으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여 이 콘텐츠를 만듭니다. 처음에는 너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어디라도 제 목소리를 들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조금 멍청하지만 유튜브에 인스타그램 잘하는 방법이라고 검색해서 공부하고 저의 취미 계정에 적용해 보면서 성장하다가 지금은 9,000분 이상 제 목소리를 들어주시는데요. 여러분도 과거의 저처럼 또는 알렉스 퍼거슨 축구 감독이 말했던 것처럼 SNS는 시간 낭비, 인생의 낭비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사업을 위한 마케팅 채널, 퍼스널 브랜딩을 위한 무한한 가능성으로 보시나요? 이 두 관점의 차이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앞으로 연재할 인스타그램 잘하는 방법 콘텐츠들에서는 대단하지는 않지만 저 나름대로 인스타그램을 잘하는 방법을 독서와 유튜브로 배우고 적용해본 경험과 잘생기지도 전문가도 아니고 그렇다고 말을 잘 하지도 못하는 제가 완전 제로베이스에서 클라이밍이라는 분야의 SNS 채널을 성장시켜오며 느낀 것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인스타그램 잘하는 방법 첫 번째 시간으로 먼저 인생의 낭비 대 무한한 가능성을 비교해보고, 두 번째로 개인 SNS를 가능성으로 활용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올해 초에 백화점 식당의 옆 테이블에서 인스타그램 하는 사람들 보고 너무 관종 같아서 본인은 계정만 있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옆에 있던 저는 완전 긁힌 거죠. 그래서 같은 테이블에 계시는 분께 인스타그램을 홍보 채널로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팔로워분들과 사업자들 간의 네트워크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일부러 들리게 떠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 치사함에 상처를 입으셨다면 심심한 사과를 드리고 싶습니다. SNS를 활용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지만 관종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의 관점과 완전 반대편에 있는 홍보 채널, 네트워크로 활용하는 관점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사실 아예 다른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SNS를 활용하는 두 가지의 관점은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 SNS를 가능성으로 활용하기 전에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인 단순히 친구들에게 근황을 알리거나 일종의 자랑용 또는 가끔씩 메시지를 주고받는 채널로 활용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개인 인스타그램 채널에 운동 팁 컨텐츠를 발행하면서 저의 운동을 기록하고 팔로워분들께 정보를 드리며 때로는 클라이밍 분야의 사업자분들과 소통하는 네트워크의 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스타그램을 활용하는 사람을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눕니다. 크게는 연예인 타입, 그리고 사업가 타입으로 구분하는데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눠보자면 연예인 타입과 사업가 타입 사이에 예술가와 지식인 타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총 4가지의 SNS 이용자 타입으로 연예인, 예술가, 지식인, 사업가 타입으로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는 거죠. 연예인 타입 같은 경우에는 존재 자체가 가치 있는 사람들입니다. 매력 있는 라이프 스타일이나 외모가 이쁘고 잘생긴 사람들이 있죠. 또는 연기를 잘하거나 유머 또는 자기 표현력이 뛰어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알리는 데 있어서 끼와 재능이 뛰어난 사람들이겠죠. 이에 따라 이미 유명한 사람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배우, 스포츠 선수, 코미디언, 이미 인플루언서인 사람들이 있겠죠. 연예인의 영역에는 꽤나 재능이 필요합니다. 딱히 재능이 없는 일반인이 연예인 타입처럼 계정을 운영하면 채널을 성장시키기 힘들겠죠. 솔직히 매력있지 않는 사람의 브이로그를 만든다고 해서 우리들이 볼 건 아니잖아요. 물론 빠르게 성장시키기 힘든 것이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속도가 너무너무 느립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 예술가 타입이 있는데요. 예술적 감각이 뛰어난 타입이죠. 이런 예술가 타입의 경우에는 특히 시청각적 예술 감각이 뛰어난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 화가, 인스타툰, 영상아트, 음악가 등이 있겠죠. 이 영역부터는 재능에 노력이 붙기 시작합니다. 일반인들도 그림이나 영상 편집 등 배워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배운 영상 편집을 음악과 함께 사용하거나 가끔 오프라인 수업에서 배운 디지털 드로잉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연예인 타입보다 일반인이 도전해볼 만한 분야입니다. 다음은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지식인 타입인데요. 취미든 전문이든 특정 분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며 본인이 주인공인 연예인 타입 방식이 아니라 특정 분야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지식인 타입은 일반인보다는 특정 분야에 조금 더 깊이 빠져있는 타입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배우거나 학습한 것들을 무료로 공유하고 또는 학습해 나가는 과정이나 개인적인 느낌, 그리고 일반인보다 조금 더 공부하고 전문가와의 인터뷰도 해보면서 일반인보다 조금 더 고급 정보를 전달드리는 방식으로도 운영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함께하고 계신 이 채널의 방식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속된 말로 강의팔이라고도 하죠. <laughs> 물론 강의를 직접 판매하지는 않으니까 팔이는 지금 상태에서는 팔이는 조금 무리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제 인스타그램 채널 또한 지식인 타입의 운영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클라이밍이라는 분야에서 제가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온라인에서 학습한 내용을 적용하고 직접 검증한 내용, 또는 클라이밍장에서 선생님들께 배우고 효과 있었던 내용들, 아니면 암벽화나 보조 제품을 사용해보고 리뷰를 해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팔로워분들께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제품을 받아 광고나 리뷰를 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존재 자체가 가치 있는 연예인 타입이나 감각이 뛰어난 예술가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예술가의 영역, 그러니까 음악이나 영상 편집을 배우는 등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서 예술가 타입의 면모는 살짝살짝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가 타입인데요. 지식인 타입의 진화 버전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팔로워분들이나 구독자분들께 지식을 무료로 공유드리지만 사실 지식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암벽화가 너무 아픈데 지식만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 직접 개발하고 판매 중인 양말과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모델은 제 발입니다. <laughs> 아니면 이미 제품이나 서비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 자본이 있으신 진짜 사업가 분들께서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먼저 만들고 SNS 운영을 마케팅 홍보 채널로 주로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지식인 타입에서 사업가 타입으로 넘어가는 것과 사업가 타입에서 바로 시작하는 분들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는 것에 중점을 두는 지식인 타입에서 시작하는 사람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교적 빠른 성장을 이뤄냅니다. 무료로 지식 콘텐츠를 공유하면서 무언가 배우려는 시청자분들을 모아서 시청자층을 고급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신뢰성 확보와 관련 업종의 네트워크도 빠르게 늘릴 수 있겠죠. 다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현금을 투자해서 SNS 플랫폼의 광고를 사용하지 않는 이상 낮은 대중성과 지식을 쌓는 시간, 그리고 자신을 드러내서 활동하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 예를 들어 지식에 대한 교차 검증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소위 나락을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단점들을 극복하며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야 하기 때문에 비교적 느린 수익화와 이 과정을 견디며 싸워야 하는 가장 큰 리스크로 누군가 시키지 않아도 그리고 수익이 안 되어도 크리에이터 활동을 해야 하는 자신의 게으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브랜드 홍보와 수익 창출이 주인 사업가 타입도 역시 뚜렷한 장단점이 있는데요. 당연히 제품과 서비스 그리고 현금 흐름, 그러니까 자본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빠른 수익화가 가능합니다. 제품을 활용한 이벤트, 프로모션, 인플루언서와의 콜라보를 통해서 채널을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겠죠. 신제품 비즈니스를 통한 추가적인 기회 창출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친 상업성 콘텐츠로 인한 낮은 신뢰성, 역시 특정 분야를 타겟함으로 인한 낮은 대중성, 이벤트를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찾지 않는 낮은 충성도의 팔로워가 있을 수 있겠죠. 가장 큰 리스크로 제품 차별화 실패로 인한 경쟁 심화, 특히 자본 경쟁 심화가 있겠습니다. 이 네 가지 타입을 정리해보자면 연예인, 예술가, 지식인, 사업가 타입으로 나뉘고, 연예인은 존재 자체가 가치 있는 분들, 아무거나 올려도 SNS가 성장할 수 있겠죠. 예술가 타입은 자신의 작품 활동을 통해서 SNS를 성장시키는 분들, 지식인 타입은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며 SNS를 성장시키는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업가 타입은 상품과 서비스의 마케팅 채널로 활용하시는 분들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의 재능, 콘텐츠 양, 신뢰도, 노력의 영역, 투자 실패 리스크, 자금 규모, 수익 가속도를 비교한 이미지는 지금 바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영역을 결합해서 잘 한다면 상위 1%의 SNS 활용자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의 자원과 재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접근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저는 적은 자본과 클라이밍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이 딱히 없는 상태에서 기록용 운동 영상에 음악과 영상 편집을 적용한 예술가 타입을 넘어서 운동 팁 공유를 통한 지식인 타입에서 현재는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조그만 사업자 타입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본의 아니게 많이들 알아봐 주셔가지고 소규모의 인플루언서, 연예인 타입도 조금 띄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역을 넘나들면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SNS 성장 방법을 공유드리기 전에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SNS 활용법부터 공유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SNS에 본인의 시장 가치가 없는데 존재 자체가 가치 있는 연예인 타입처럼 운영하는 방법이 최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멋진 장소, 고가의 제품, 노출 콘텐츠를 주로 올리는 방식이겠죠. 솔직히 다 좋습니다. 하지만 SNS의 기준에서 사람들의 반응이 없다면 솔직히 그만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누군가를 저격하는 게 아니라 사실 제가 다 직접 해봤던 <laughs> 방법입니다. 사람들은 놀랍게도 제가 어디를 갔는지 뭘 샀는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만약 본인이 예쁘고 잘생겼거나 몸매가 상당히 뛰어나거나 유머 감각이 좋다면 나름 괜찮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전 아닙니다. 자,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SNS 활용 방법은 무엇일까요? 콘텐츠 발행의 우선순위와 단계의 관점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바로 연예인 타입, 예술가 타입의 콘텐츠를 기록용으로 만들어서 지속적인 콘텐츠 노출을 할 수 있는 영역을 만들고, 메인 콘텐츠로 지식인 타입 운영자로서 지식, 정보 공유 콘텐츠를 만들어서 팔로워분들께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관련 상품을 개발해서 지식만으로는 도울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팔로워분들을 돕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콘텐츠 발행의 비율 분배 관점에서 접근하자면 비교적 재능이 부족해도, 그러니까 이쁘거나 잘생기거나 능력이 대단하지 않아도 연예인 플러스 예술가 타입의 기록용 콘텐츠를 통해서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공유하면서 그 과정 속에서 일반인보다 조금 더 고민하고 공부하며 지식을 공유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자신만의 개성을 연예인과 예술가 타입으로 끌고 갈 수 있으며 지식인 타입으로서 팔로워분들께 팔로우를 할 이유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사업가 타입으로서 사람들에게 가치를 드리며 수익화도 할 수 있겠죠. 다만 좋아하는 분야를 찾아야 하긴 하는데 이 방법은 제가 다음 컨텐츠에서 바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방식으로 누군가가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어주는 기회와 가능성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시도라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솔직히 누군가가 제 목소리를 들어주신다는 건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일입니다. 이번 콘텐츠에서는 SNS를 잘 못하는 사람과 잘하는 사람을 나뉘어 가지고 공유 드렸는데요. 역시 무엇이든 잘하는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